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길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면 저 스스로 굉장히 두렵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읽어왔던 말씀을 보면 흔히들 교리 가운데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가죠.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다는 말씀. 여러분 어떻게 와닿으십니까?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하는 말씀입니까? 불신자들에게 하는 말씀일까요? 아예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모르는 사람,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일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써야 된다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힘쓴다라는 개념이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힘쓰지 않았다는 결론을 나타내게 된다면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좁은 문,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힘쓰라. 힘쓴다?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힘을 써야 되는 거지? 주일 예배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십일조 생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직분을 맡고 있으니 그 직분 잘 감당하면 되는 것 아니야? 그럼 어느 정도까지 힘을 써야 천국 갈 수 있을까요? 들어가길 구하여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사실 하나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아, 나는 그래도 주일에 예배 가니까 천국 갈 거야. 나는 그래도 십일조 생활하고 있으니까 천국 갈 거야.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나름대로 우리 교회에서 필요로 할 때 충성하고 있으니 천국 갈 거야. 여러분 무엇이 맞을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쓰라. 들어가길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구원을 이루라 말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구원이 이루어진 것인가요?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내가 천국에 간다라는 믿음이 온전한 것인가를 항상 점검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는 뭐라 말합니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이 내게 성령으로 증거되어지지 않으면, 성령이 내 안에서 인치시고 보증하시지 않으면 내가 과연 믿음이 있는가? 내가 구원받았는가? 내가 좁은 길로 나아가고 있는가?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고 있는가? 라며 계속해서 점검, 또 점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 기도하며 점검, 충성하며 점검, 계속해서 나를 힘쓰는 자리에 내어드리지 않고 있다라고 한다면 과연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요? 과연 내가 천국에서 주님 만나뵐 수 있을까요? 목회자라고 해서 천국을 당연하게 갈 수 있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다시 말해 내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힘쓰지 않는다면 실질적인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내 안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통받았던 여인이 어떻게 하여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는 음성을 듣게 됩니까? 잘 아시다시피 혈루증은 그 당시에 불결한 사람으로서 사람과의 접촉을 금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간절히 예수님을 사모합니다. 열심을 다해 예수님께 나아가길 힘씁니다. 어떻게 해요? 옷자락만이라도 손을 댄다면 내가 나을 것 같아. 그 가운데 장애물이 무엇이 있습니까? 많은 군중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고 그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을 아무리 쫓아간다 한들 그가 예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까? 혈루증이라는 증병을 앓고 있는데 불결한 사람과 가까이 할 수 없는 상황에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까? 자격은커녕 오히려 핍박받고 멸시받고 너 왜 여기 나와 있냐고 사람들의 괄시천대받으며 얼마나 큰 고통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만 만나면, 주님 옷자락에 손만 대기만 하더라도 난 나을 것 같아 라는 확고한 믿음이 그를 좁은 길로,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스쳤으나 그들은 질병이 치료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혈루증 걸린 이 여인만이 힘쓰는 자리, 어느 누가 봐도 미쳤다고 하는 그 자리에 나아가길 힘쓰고 몸부림치며 끝끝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을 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십이 년 동안 앓았던 그 혈루증이 단 한 번에 그 순간에 낫게 되어지고 그 힘씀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약속이 그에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상황도 이겨내셔야 됩니다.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리는 어떠한 방해와 제재도 다 모두 다 물리치고, 사랑하는 가족이라 할지라도 내가 예배하는 일에 방해가 되어지고 혹여나 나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가족과의 화목을 위해 예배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포기할 것입니까? 더욱더 성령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며 몸부림치며 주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나아오려 몸부림쳐야 되지 않습니까? 왜? 내 영혼의 때에 천국의 놀라운 영광을 누리기 위하여. 반드시 우리는 힘쓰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질병 하나 치료받는 것도 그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아가며 힘쓸 때 치료받았던 것처럼 저 여러분들의 영혼의 구원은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라는 찬양의 고백과 같이 내가 좁은 문으로 나아가기 힘쓴다는 것은 오직 주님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하나님 그 말씀 통하여 나를 깎고 깎고 또 깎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켜 나아갈 때 네가 나를 위해, 나를 만나기 위해 이렇게 힘쓰고 있구나. 그 어느 누구보다 내가 너를 맞이하러 나가노라. 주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진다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수고를 아시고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겼던 그 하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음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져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쓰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직분 감당하며 주님이 주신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길 몸부림치시고 영원한 나라 천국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